아유, 추워라. 아유, 눈 내렸다. 아유. 앞에 산. 산에도 눈이 쌓여있네. 애들하고 잘 보고 있어? 보리. 응? 밥 다 먹었네? 오늘 날 춥대. 오늘 날 춥대. 응? 날 춥다. 날 추우니까 잘 있어. 잘 자고. 어? 오늘 밤 춥다고 하니까. 알았지? 응? 응. 아유, 이거 추워가지고, 이거, 어떻게, 입구를 어떻게 막아줘야 되나? 입구를. 들어가. 입구를 막아주니까 그래도 좀 낫잖아. 맞바람 안 들어오고, 어? 들어가, 추워. 들어가. 들어가, 이제. 들어가. 그래도 맞바람 안 들어온다, 아이가. 어? 그 천으로 좀 막아주면은, 찬바람이 안 들어올 거 아니야. 들어가, 자. 이제 오늘만 춥고, 내일부터 날이 풀린다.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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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, 씨. 아유, 눈이 그냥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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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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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, 마. 이제 들어가, 이제. 추워, 추워. 들어가. 시계. 네가 깔고 누웠던 데야, 마, 자식아. 아유, 눈 와서 쉬어서 좋다. 나이스.